첫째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역사적 사실이었다는 사실을, 또 하나는 우리 또한 죽어도 그리스도 안에서 가장 완전한 몸으로 부활한다는 사실, 이 두 가지를 믿는 것을 부활신앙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는 또 하나 여러분에게 그 이상의 부활의 능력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마치려고 하는 것입니다. 부활의 역사성을 믿는 믿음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소망, 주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나도 부활한다고 하는 미래 장래적 죽음 이후의 소망만 갖는 믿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께 필요한 부활의 신앙은 그 부활의 생기와 부활의 능력이 힘들고 어려운 낙심과 절망과 두려움과 증오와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어찌할 수 없는 무거운 돌이 내 앞에 가려 있어서 이 돌이 옮겨질 수도 옮겨 놓을 사람도 없는 가운데서 그 부활의 생기와 능력이 나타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소원이라는 사실을 세 군데 성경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확신을 가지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리라. 이 봄, 이 부활절을 통해서 내 영이 깨어나리라. 내 마음의 상처도 치유되고 육신도 질병도 하나님의 능력을 보리라. 내 삶의 모든 어두운 것들은 물러가고 하나님의 영광을, 부활의 생기와 역사를, 능력을 경험하게 되리라. 첫 번째는 디모데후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을 피하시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함을 드러내셨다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도 생명을 주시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주저앉고 힘들고 어려운 삶을 드러내 주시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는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습니다. 너무너무 힘들고 주저앉고 싶고 삶을 포기하고 싶고 절망 속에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반드시 오늘 여러분의 영혼과 여러분의 삶을 살려주시는 부활의 능력이 여러분 속에 역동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시며 그가 살았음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자기 자신이 죄에 대하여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산 자로 여길지어다 그랬어요. 내가 살았으니 너희도 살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해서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하나님은 끝없이 저와 여러분이 살아있는 마음이 되길 원하고, 살아있는 용기가 되길 원하고, 살아있는 육체가 되길 원하고, 살아있는 삶이 되길 원하는 거예요. 그 믿음과 미래의 소망을 넘어서 오늘 부활의 능력이 일어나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성경은 그리스도께서 약하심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살아계시니 우리도 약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와 함께 살리라고 했어요. 부활은 두려움을 몰아내는 평강의 힘입니다. 부활은 죽음을 이기는 생명의 역사입니다. 부활은 슬픔을 이겨내는 기쁨의 향연입니다.
내가 살았고 너희도 살겠습니다. 일부 예배를 마치고 우리 조집사님이라는 분이 위암이 전이가 돼서 사월 이십오일 날 위전체를 절개해야 된다고 하는 슬픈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성경을 그 조집사님의 손에 쥐어주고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선포해, 조집사님, 결코 죽지 않는다. 염려하지 마라. 내가 살았으니 너희도 살겠습니다.